안녕하세요, 두근두근 홍닥터 이기용입니다. 오늘은요 비어치킨 하고요 우리 롤리팝 치킨이라 해가지고 요걸 해볼 텐데요. 오늘 우리 귀여운 양이들이 이렇게 제가 뭐 할 줄 알고 와가지고 뭐 먹을 거 달라고 난리네요. 어쩔까요? 이거 하다 보면 맛있는 냄새 많이 날 텐데. 먼저 준비물을 봐야겠지요. 준비물은요, 당연히 뭐 닭을 먼저 준비를 해야겠지요. 저는 촌닭 어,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되는 거 촌닭으로 준비했어요. 그래야 우리가 조금 더 쫄깃쫄깃한 거를 먹을 수가 있겠지요. 그리고 기왕에 할 때 롤리팝 치킨을 하기 위해서, 야, 이 녀석! <laughs> 이 녀석 봐봐, 이 녀석. 아, 이 녀석. <laughs> 저 잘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이 녀석들 때문에. 자, 아, 여기 또 그릴에 또 이 녀석 또 맛있는 냄새 나니까 또 붙어 있네요. 아유 참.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닭봉, 어, 닭봉, 그 닭다리죠. 닭다리를 준비를 했고, 롤리팝 치킨은 원래 여기 끝부분을 잘라내야 되는데 칼로 잘라내 보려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칼집만 좀 냈어요. 양념 잘 스며들라고. 그리고 어, 윙, 윙 맛있죠. 그래서 윙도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 이 닭다리하고 어, 윙하고 같이 어, 소스를 해줄 이렇게 소스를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요 한 가지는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어어, 갈비 소스를 했어요. 잠깐만요, 갈비 소스 가지고 올게요. 어, 갈비 소스, 어, 소갈비 양념, 어, 뭐 돼지갈비 양념으로 하기도 하고 소갈비 양념으로 하기도 한다는데, 한쪽으로 이렇게 소갈비 양념, 이거 진짜 맛있대요. 갈비 여기다가 치킨 다리 재워가지고 먹으면. 그 다음에 스리라차, 스리라차 한쪽에는 소갈비만 했고요, 한쪽에는 소갈비 양념에다가 스리라차 소스까지 같이 했어요. 또 소스로 준비를 해야 되는 거는 이렇게 어, 버터하고 올리브유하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소스들이 혹시나 느끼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치킨 가루를 좀 뿌려 가지고 풀어줬어요. 그래서 저기다 풍덩 담가 가지고 저기 윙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닭다리하고, 뭐 되게 비싼 부위고 맛있는 부위죠. 저기를 할 거예요. 자, 이제부터요 비어치킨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비어치킨을 만드는 방법은 어, 비어치킨 여기다가 이게 비어치킨 캔 홀더인데요, 요 안에다가 맥주를 붓고 여기다 이렇게 치킨을 세우거든요. 그래서 맥주가 있는 훈연이 치킨 똥꼬 안으로 들어가 가지고 몸 안에서 훈연이 되면서 어, 되게 고기 부드럽게 맛있게 해준다는 비어치킨, 뭐 캠핑의 꽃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비어치킨을 해볼 거고요. 비어치킨 준비물은 그래서 이렇게 치킨하고 맥주 하나하고 그리고 이렇게 어, 비어치킨 홀더만 있으면 끝. 그리고 여기에 바르는 양념을 뭘 바르냐면 첫 번째는 이렇게 머스타드로 치덕치덕 해야 된대요. 그리고 머스타드 쓸 때는 허니 머스타드가 아니고 프렌치 머스타드를 써야 타지 않고 잘 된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는 이렇게 요번에는 요거 한번 써보려고요. 갈릭 시즈닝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갈릭 시즈닝으로 한번 해가지고 시즈닝 해볼 거고요. 그리고 혹시나 느끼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후추, 후추 위에다 뿌려줄 거고요. 그리고 마르지 않게 중간중간 어, 요걸로 요 올리브유 하고 여기 지금 버터거든요. 녹여가지고 계속해서 어, basting, 요 붓으로 basting을 해줘야 된대요. 그래야 눌러붙지 않고 어, 그 껍질이 바삭하니 맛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바삭하게 먹는 방법은 제가 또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어, 우리 롤리팝 닭다리, 닭다리 하는 거는요. 요 닭다리 커리 샀어요. 여기 그릴에다가 닭다리 그릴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잘 될 것 같아 가지고 많이 안 비싸서 그냥 에이 기왕에 먹을 때 맛있게 먹자 하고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닭다리는 여기다 구울 거고요. 그리고 이 닭다리하고 윙, 윙, 윙은요 여기 이 층 rack에다가, 아이고 또 이 녀석 또 거기 들어가셨어요. 아이고 들어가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 두 가지 윙하고 어, 닭다리는요 이렇게 두 가지 소스를 이용해서 할 계획입니다. 저기 한 녀석이 또 뛰어오네. 아직 맛있는 거 시작도 안 했는데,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머스타드를 치덕치덕, 아니 아니 뛰지 마 봐봐, 뛰지 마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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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스타드 봐봐 아저씨, 머스타드 치덕치덕. 아, 아 그래. <laughs> 아, 아니 아파. 머스타드를 많이 바르더라고요. 보니까 소스가 여기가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잡내도 잡아주고요, 안에 그 시즈닝이 잘 달라붙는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갈릭 시즈닝을 후루룩 뿌릴 거예요. 갈릭 시즈닝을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뿌려주고요. 끝에까지 잘 뿌려주고 갈릭 맛이 날란가 해볼게요. 닭다리에도 뿌려주고.
뭐, 아 맞다, 염지. 염지도 보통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하는데 그냥 이렇게 먹을 때는 굳이 염지 안 해도 된대요. 그래서 저 염지 안 했고요. 다 했어요. 이제 여기다가 후추, 후추, 제가 좋아하는 후추, 후추를 짜지 그 느끼함 없으라고 후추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듬뿍. 어차피 후추 향은 다 날아가니까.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어, 이 닭 모가지, 닭 모가지가 절대 떨어져 나가면 안 된대요. 그러면 비어치킨의 목적이 맥주가 이제 훈연되면서 이제 증발하면서 고기를 부드럽게 해주는데, 저 닭 모가지가 없으면 다 맥주가 날아가 버린대요. 그래서 꼭 닭 모가지는 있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 아가, 우리 아가 한번 보여줄까요? 이리 와봐봐. 우리 아기 고양이, 첫 번째 고양이. 이리 와봐봐. 너도. 우리 아저씨, 아저씨한테 와봐봐. 이리 와봐봐.
에이, 그래, 알았어. 자, 아, 만져버렸다. 글러브 바꿔야겠다. 에이 참, 새 글러브 낄게요. 이거를 제가 소스를 이제 바를게요. 그냥 듬뿍듬뿍 발라가지고 제가 할 거고, 아예 풍덩 담글 거예요. 그래서 어, 방금 저 녀석들 꼬시면서 라면 스프를 제가 하나 개봉을 하면서 라면 스프도 소스에 탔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지요. 겁나 맛있을 것 같아요. 대망 개봉 박두. 자, 먼저 스리라차. 어, 요거는요, 요거는요, 저기 어, 고기 맛의 황금 비율이라 그러네요. 소갈비 양념하고 스리라차하고 섞은 거고, 담글게요. 풍덩 풍덩 이렇게 해서 풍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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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가서 빼고요. 하나, 얘도 마찬가지 풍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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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덩. <laughs> 야야, 쓰레기통 뒤지지 말고, 쓰레기통 뒤지지 말고. 요리 잘하신 분들은 재워서 한다는데 재워지겠죠? 기다리는 동안, 불 피우는 동안. 재우고도 해봤는데 저는 이게 훈연을 해봐서 그런지 맛이 다 비슷해서 그냥 합니다. 이렇게. 자, 내가 좋아하는 매운 소스부터 시작을 할랍니다. 자, 매운 소스부터. 닭다리 작아서 좋네. 날개, 날개를 이렇게, 날개도 풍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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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덩. 상은 그냥 난리가 나네요. 아이고, 우리 꼭 아들이, 우리 아들이 밥 먹는 것처럼 그냥 상이 난리가 나슈. 됐고, 여기까지 해서 됐습니다. 자, 어떻게 준비를 했냐면요, 먼저 뭐 숯은 뭐 전에도 전편 보시면 알겠지만 숯에 불은 지폈고, 어느덧 온도는 봤더니 어 이백 벌써 삼, 사십 도 올라가고 있고, 미리 그릴을 좀 데피고 있었고요. 저렇게 윙은 아니다, 윙은 요렇게 이 층 내가고 저렇게 아래층에 놓게끔 했고요. 닭다리, 어, 롤리팝은 이런 식으로 어, 롤리팝을 걸어주는 다리에다 걸었고, 이런 식으로 우리 비어치킨에 들어갈 어, 닭은 저렇게 끝에는 탄대요. 탄다 그래 가지고 저렇게 호일로 감쌌고요. 요게 어, 염지를 안 해도 이렇게 해두면 뭐 맛있대요. 해본 사람들이 똑같대요. 그래서 염지를 하냐 안 하냐, 염지하면 너무 짜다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요 닭을요 이제 요 비어치킨 안에다가 맥주를 붓고 똥꼬부터 올려서 놓으면 끝.
자, 어느 정도 이제 세팅이 됐어요. 자, 고기는 다 올렸고 이런 식으로 이제 훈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기다리는 총 시간은 이 비어치킨이 되는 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라 되어 있고, 닭다리하고 그 롤리팝 치킨이죠. 그리고 날개는 오십 분 정도만 해도 상관이 없대요. 그리고 온도는 백팔십 도에서 있는 게 가장 맛있다고 되어 있어서 백팔십 도를 유지하도록 해볼 거고요. 자, 이십 분이 경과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뚜껑에다가요, 이렇게 올리브유에다가 어, 버터를 넣어 해가지고 그냥 그릴 위에 올려놓고 녹였어요. 이제 내려줄 거고요. 다 녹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basting 해줄 두 가지 소스를 준비를 했고요. 온도는 백팔십 도 유지된다고 했는데 혼자 하다 보니까 처음에 불을 활활 타오도록 놔뒀거든요. 그랬더니 이백삼십, 사십 도까지 올라가더니 지금 백육십, 백칠십 도까지 올라갔네요. 다행히 안 타고 잘 익어가고 있네요. 고기 때깔 한번 볼까요? 이야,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 어, 비어치킨도 잘 되고 있고, 어, 롤리팝도 잘 되고 있고, 다행히 닭다리들도 안 타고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basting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렇게 이렇게 올리브유를, 올리브유를 이렇게 치덕치덕 발라주면 된대요. 이렇게 치덕치덕 제가 이제 열어보고 끄고 나서 제가 다 발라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이것도, 요것도 매운 양념도 여기다 요렇게 요렇게. 제가 고양이에 대해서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줄까요? 고양이가요, 제가 아까 손질하고 남은 닭, 뭐 닭 똥꼬랑 닭 날개 뭐 좀 붙은 비계랑 줬더니 엄청 잘 먹어요. 고양이는 육식동물인가 봐요. 그리고요, 제가 아까 애들 먹으라고 라면을 줬는데 라면은 안 먹어요. 맛있으라고 스프까지 타줬는데 안 먹어요. 그래서요, 고양이는요 육식동물이 확실합니다. 열어서 볼게요. 쭈준 볼게요. 짜자자자잔! 이렇게 맛있게 잘 됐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됐죠. 제가 드디어 다 했어요. 봐봐요. 이렇게 롤리팝, 닭다리, 그리고 윙 너무 맛있게 잘 됐죠. 엄청 맛있게 잘 됐어요. 그리고 대망의 우리 비어치킨 이렇게 맛있게 잘 됐어요. 이제 제가 가지고 들어가 가지고요, 껍질을 바삭하게 먹으려면 이렇게 마지막 제가 바삭하게 먹는 거 알려드린다 그랬죠. 불쇼를 한번 하면 바삭해집니다. 한번 이렇게 토치로 한번 그을려주면요, 바삭하게 먹을 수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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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깜짝아 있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토치로 한 번만 껍질만 바삭, 어이구 깜짝아 하면 됩니다. 오오오오 오, 오, 껍질 녹아내려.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고, 자, 이 녀석은 제가 이제 꺼내 가지고 집에 가서 먹을 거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우리 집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좀 그렇죠. 그래서 이 맛있는 치킨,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후기는 알려드릴 거고요. 안으로 이동해서 제가 하나만 먹어보고 끝낼게요. 자, 여기 해놓은 치킨, 자, 요놈 날개 하나만 먹어보고 끝낼게요. 음, 훌륭하네. 훌륭해요. 완전 맛있어요. 오늘 바베큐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다시 만나요. 홍닥터였어요.